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weasel. A penny for a spool of thread, a tuppence for a needle. That's the way the money goes. Pop goes the weasel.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얼렁뚱땅 코딩 조립소의 루피쌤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거위가 돌아다니면서 알을 생성을 했었잖아요. 알을 낳고 다녔잖아요. 알을 낳은 그 알의 크기를 조절하고 그 다음에 황금알이니까 색깔을 노란색으로 바꾸는 방법, 그 다음에 알을 클릭했을 때 알이 내가 알을 수거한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알을 제거하는 방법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를 클릭해 주시고요. 이 코드에서 우선 아래쪽으로 내려온 다음에 색상을 바꾸기 위해서 형태에 가보면 거위의 색상을 뭐로 바꾸기라는 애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 몇 초 기다리기 아래로 넣으시면 안 돼요. 그러면 삼 초에서 십 초 있다가 색깔이 바뀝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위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거위의 색상을 뭐로 바꾸기, 뭐로 바꿀 거야? 노란색으로 바꿀 겁니다. 노란색, 황금알이기 때문에. 그리고 거위를 바꿀 게 아니죠. 거위는 그냥 흰색으로 그냥 있어야 되는 거고요. 실제 바꿔야 되는 애는 우리가, 어, 인덱스를 통해서 만들고 있는, 생성하고 있는 이 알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위에다가 이름이 의 아이템인 이름, 아, in item 이 블럭을 넣어주신 다음에 데이터에서 다시 한번 문자열 합치기를 이렇게 넣어주시고 알이라고 입력을 하신 다음에 우리가 지금 알이 계속 생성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똑같은 블럭을 쓰셔야 됩니다. 알에 i를 이렇게 껴주시면 알 일, 알 이, 알 삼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러면 알의 크기, 알의 색상이 이렇게 바뀌게 될 겁니다. 크게 한번 코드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어, 알 일의 색상, 알 일인 아이템의 색상을 노란색으로 바꾸기라는 블럭입니다. 그러면 실행해서 실제로 그렇게 바뀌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노란색 알이 생겼죠? 두 번째 알도 노란색으로 생겼고요. 세 번째 알도 노란색으로 생길 겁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생성된 알의 색상을 이렇게 바꾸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너무 커요, 제가. 아, 너무 커요. 그쵸? 그래서 동작에 보시면 크기를 줄이는 블럭이 하나 있어요. 아래쪽에 이렇게 쭉 내려가 보시면 어, 크기에 보면 거위의 크기를 두 배로 바꾸기라는 애가 있습니다. 얘를 드래그해서 이 안쪽으로 삼에서 십 초 기다리기 안으로 넣어주셔야 돼요. 밖에다 넣으면 안 됩니다. 거위 크기를이 아니라 지금 생성되고 있는 알의 크기죠. 그래서 아이템에서 아래쪽에 이름이 모인 아이템 다시 똑같이 꺼, 껴주시고요. 데이터에서 문자열 합치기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어, 사실 여기에 넣을 때 이거 복사해서 쓰실 수 있거든요. 오른쪽 버튼 하면 복사하기가 있고요. 다시 한번 클릭해서 붙여 넣으실 때는 붙여 넣어 바꾸기라는 애가 있어요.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하면은 엉뚱한 거를 엉뚱한 곳에 막 끼워 넣을 때가 있어서 처음엔 이걸 좀 연습을 한 다음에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이라고 입력하시고 똑같이 I, 이 i는 인덱스의 i예요. 일 만들었으니까 쭉 일을 생성하고 일 색깔 바꾸고 일 크기 바꾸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두 배로 그냥 놔뒀을 때 알의 크기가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플레이 클릭하면 아까보다 더 크죠. 이젠 거위가 나오는 모습도 보이지도 않아요. 그죠? 어마어마하게 커서 두 배는 이 정도예요. 아까 보였던, 처음에 보였던 그 알의 두 배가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 일 배라고 하면은 원래 크기, 원래. 원래 캡슐의 크기가 이만큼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설정되어 있는 게. 그러면 영 점 오라고 한번 해볼까요? 영 점 오의 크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플레이 해도 영 점 오도 이 거위보다 훨씬 크죠. 그래서 여기다가 영 점 영오라고 한번 해볼까요? 영 점 영오 하고 실행해 볼게요. 어, 또 너무 작죠? 너무 귀엽죠? 이렇게 나오니까. 귀여운데요? 이 정도 크기도? 진짜 황금알 같지 않나요? 왜 안 나니 알라? 귀, 귀엽죠? 어, 근데 얘는 너무 작으니까 조금만 키울게요. 영 점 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 점 일. 그래서 플레이 하면 이 정도 어떤가요? 이것도 큰가요? 만약에 크면은 소수점으로 해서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 일이라는 숫자는 어마어마하게 크다. 그래서 얘를 어느 정도 좀 낮추시려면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영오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그마한 귀여운 알을 생성을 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얘의 이름은 각각의 알 일, 알 이, 알 삼, 알 사, 알 오가 되는 거예요. 이 백, 어, 어, 거위가 걸어다니는 이 모습을 그냥 놔두면 이 거위는 알 백 개를 놓고 다닐 겁니다. 사방에다가 랜덤으로 움직이고 있으니까요. 어, 그러면 이번에는, 어, 거위가 생성한, 복제된, 생성한 이 알을 클릭했을 때 이 알을 수거하는 느낌으로 알이 삭제되는 그 코딩도 한번 해볼게요. 함수를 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여기에서 뭐 클릭했을 때 이렇게 하는 거는 좀 그렇고 함수를 하나 만들어서 그 매개 변수로 보내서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의 함수를 클릭하신 다음에 낳기라고 할까요? 낳기?
지금 낳고 있으니까 얘를 알이라고 하겠습니다. 매개 변수 R 함수 만들고요. 어, 함수에 낳기 나왔어요. 어떤 거 알을. 그러면 아이템에서 똑같이 또 해주셔야 돼요. 매개 변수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보내줘야 돼서 이름 똑같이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알을 일의 이름으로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이 낳기라는 이 함수에서도 뭔가 할 때 알 일이 알 이가 알 삼이 이렇게 돼야 돼요. 조건이. 그래서 똑같이 써주셔야 돼요. 알이 뭐랑 i랑 알 일의 아이템을 매개 변수로 해서 함수로 보내준 겁니다. 그러면 뭐 어떻게 할 거야? 알을 만났을 때 알을 클릭했다면 내가 알을 클릭해 알 일을 클릭할 수도 있고 이를 클릭할 수도 있고 삼을 클릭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알 일을 클릭하면 어떻게 할 거냐면 복제본을 삭제할 거야. 복제본 삭제, 거위 삭제하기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놔두면 삭제가 안 되겠죠. 거위가 삭제되면 안 되니까 R 이렇게 여기 매개 변수를 이 안으로 넣어주셔야 되는 겁니다. 알을 삭제하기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플레이 한번 또 해보고 또 한번 삭제도 해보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R 이렇게 클릭하면 삭제가 되죠. 클릭, 클릭, 클릭. 거위가 알을 놓고 다니는 이 모습을 클릭하면 이렇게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총 백 개의 알을 낳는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총 알이 백 개를 낳는 거를 내가 수거한 개수를 또 알면 좋겠죠. 그래서 그거는 변수를 좀 사용해서 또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은 다음 시간에 변수를 만들고 클릭했을 때 변수값을 올려가면서 이 화면에 내가 이 알을 몇 개나 수거했는지 어, 표시할 수 있는 코딩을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만나요.